안녕하세요. SGBS 영상방송 프로그램 만나보고 싶었습니다의 서순영입니다. 이번 SGBS 만나보고 싶었습니다에서는 스승의 날을 맞아 김경애 교장선생님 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천여고가 서해안의 명문학교로 발전할 수 있도록 밤낮으로 고생하고 계신 교장선생님, 저희 학생들이 교장선생님께 궁금해하는 것들을 SGBS 만나보고 싶었습니다에서 교장선생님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이쁜 SGBS 진행자, 우리 학생 만나뵙게 돼서 반가워요.
그럼 몇 가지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하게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첫 번째 질문은 서천여고 학생들을 처음 만났을 때 인상이 어땠는지 궁금한데요. 서천여고 학생들의 첫인상은 어땠나요?
우리 서천여고 학생들은 첫 번째 볼 때 다 예뻐요, 첫째. 예쁜 모습이 선해 보이고, 두 번째는 무엇이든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자세가 마음에 썩 들었어요. 세 번째는 우리 서천여고 학생들은 서로가 돕는 그런 교육 공동체의 의식이 아주 탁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천여고 학생들이 최고입니다.
네, 서천여고 학생들을 만났을 때 그런 느낌을 받으셨군요. 그럼 교장 선생님께서 교직 생활을 하실 때 어떤 과목을 맡았는지 궁금한데요. 저희가 보기에는 예체능 쪽 과목을 맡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떤 과목을 담당하셨었나요?
예, 교장 선생님은 미술을 담당했어요. 미술. 미술을 담당했는데도 음악, 미술, 체육, 예체능은 다 좋아했고요. 그리고 특히 이과 과목도 좋아했습니다. 가르치기는 미술을 가르쳤어요.
네, 담당 과목이 미술이셨군요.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도 참 미적 감각이 뛰어나시다고 생각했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우리 학생.
교장 선생님께서 교직 생활을 하시면서 많은 일이 있으셨을 텐데요. 교직 생활 중에 가장 보람 있었던 일은 어떤 일이셨나요?
제일 보람 있었던 일은 교단에 섰을 때 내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이 변화된 모습, 조금 부정적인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었던 학생이 긍정적으로 되돌아왔을 때, 그리고 공부에 취미가 없었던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자 노력할 때, 결과보다도 과정을 열심히 과정에서 성장 과정이 보였을 때, 그때가 제일 즐겁고 기쁘고 보람을 느꼈어요.
네, <clears throat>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학생이 있다면 어떤 학생이 있었나요?
그 중에서 제일 물론 공부 잘하는 애도 많이 있고, 교장 선생님 입장은 우리 학생들이 자기의 그 현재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학생이 생각이 제일 많이 납니다. 예를 들면 방은 학생이 그 효심이 너무 강해가지고 할머니를 공격한다든지, 그리고 공부는 좀 부족하더라도 아침 저녁 열심히 그 청소를 하고 휴지를 막 이렇게 줍는 그 학생 이름이 잘 생각은 안 나는데 서혜진일 거예요. 아마 졸업생인데. 그리고 열심히 공부, 굉장히 어려운 과정인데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서천여고 학생을 빛내주는 학생, 나재은 학생, 김노건 학생, 또 이영은 학생, 이렇게 서천여고를 빛내주는 학생들이 생각이 납니다.
네, 많은 학생들이 있었군요. 요즘 학생들의 최대 고민이 진로나 학업 성적이 많이 고민될 텐데요. 교장 선생님께서 고등학교 시절 최대 고민거리는 어떤 것이었나요?
가슴 아픈 질문이네요. <laughs> 너무 가슴이 아파서 솔직히 말하기 좀 우리 아이들한테 조금 창피한 느낌이 드는데, 고등학교 여고 시절에 죽으라고 공부를 밤새면서 했는데 성적이 안 나왔어요. 성적이 안 나와가지고 신발을 벗고 연못강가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보려고 했다가 황혼이 뉘어뉘어지는 그런 때 다시 신발을 신고 늦은 밤에 집에도 안 가고 시내를 배회하면서 밤 늦게 집에 들어갔을 때가 생각이 나요. 부모님이 걱정하셔가지고 막 야단을 쳤죠. 그래서 아무튼 고등학교 여고 시절에 교장 선생님의 최고 고민거리는 공부는 무지 열심히 하는데 성적은 안 올라요. 1등 해본 적도 없고 반장 부반장 해본 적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서천여고 학생들이 100% 너무 다 이쁜 거예요. 너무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하려고 하는 자세, 능동적인 자세 너무 이뻐요. 교장 선생님이 아픈 과거가 있어요.
네, 그렇다면 그 고민거리를 해결해 주신 선생님이나 특별히 기억에 남는 선생님이 계신가요?
우리 서천여고 학생이 여학생이에요. 여학생인데 교장 선생님 여자예요. 근데 여고 시절에 남자 선생님도 물론 훌륭한 선생님이 많이 계셨겠지만은 여선생님들이 다 기억에 많이 남아.
그 여선생님들이 열심히 지도해 주시고 여선생님들이 이렇게 홀로 서는 그런 모습 같은 거 봤을 때 여선생님들이 더 많이 기억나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여선생님들이 많이 기억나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 입장은 학교에서 내가 얼마만큼 열심히 노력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한테 보여줬을 때 잠재적 교육과정의 일환으로 우리 학생들이 더욱더 대한민국의 그런 CEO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거 생각하면서 근무하고 있어요.
네. 교장 선생님은 취미나 특기가 많으실 것 같으신데요. 교장 선생님의 취미, 특기, 그리고 어렸을 적 장래 희망은 어떤 건지 궁금하거든요.
취미는 그림 그리기? 특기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옛날 초등학교 4학년 때 교장 선생님은 그림을 별로 내가 그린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그림 그린 그 그림이 그 뒤에 솜씨 자랑 거기에 붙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무조건 그림을 잘 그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무조건 초등학교 때부터 미술반에 들어서 내가 잘 그리는 줄 알았어. 사실은 그게 아닌데. 그래서 그 계기가 돼서 미술 선생님이 됐고요. 그 다음에 장래 희망에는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 하고 있는 것을 너무 행복하게 생각하고 아마 이 학교, 교단을 떠나서 교장 선생님의 일생은 그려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선생님 최고 행복한 인생 길을 걸어왔다고 확신하고 자부해요.
네, 그러시군요. 교장 선생님께서는 항상 저희에게 좌우명과 신조를 바르게 세우라고 가르쳐 주시곤 하시는데요. 교장 선생님의 평소 생활 신조나 좌우명이 있으신가요?
좌우명은 맨날 생각을 하죠. 초등학교 때 틀리고 고등학교 때 이 영향력을 그 선생님한테 많이 받았는데 고등학교 때 좌우명 틀리고 그리고 이제 사회에 나와서 좌우명이 틀리는데 교장 선생님은 기독교인이에요. 교회는 잘 안 나가는데 좌우명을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 외치는 게 있어요. Ask and it will be given you. Seek and you will find. Knock and it will be open to you. 이게 마태복음 7장 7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들겨라 그리하면 열리리라. 그 말 뜻인데 그걸로 이렇게 좌우명을 삼다가 얼마 전부터 좌우명이 또 바뀌었어요. 뭐냐면 그 미국에 있는 재미교포가 한 말이에요.
Do, she can do, why not me. 그 여자도 할 수 있고 그 남자도 할 수 있는데 나라고 왜 못해? Why not me. 그게 좌우명이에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은 지금도 우리 학생들이나 선생님들이나 서천여고 학생들이 이렇게 나가고자 하는 길로 제대로 잘 조금 만족한 그런 길을 가지 못할 때 교장 선생님의 입장으로 이렇게 외쳐요. 뒷산에 올라가서 He can do, she can do, why not me. 우리 아이들이나 모든 그 교직원 공동체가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다는 그런 신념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현재의 좌우명은 그것입니다.
네, 교장 선생님께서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멋진 좌우명을 갖고 계시군요.
<laughs> 아이고, 고맙구만요. <laughs> 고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학생들은 선생님을 본받으며 자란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교장 선생님께서 생각하시기에 바람직한 선생님상은 어떤 분이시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선생님들은 세 가지를 이렇게 강조하고 싶어요. 교장 선생님도 선생님, 모든 교직원 선생님들이 세 가지. 3애 운동, 세 가지 사랑하기 운동. 그건 첫 번째는 학생 사랑하기. 학생. 두 번째는 학문 사랑하기. 학문은 항상 자기 끝없는 자기 연찬을 해서 공부를 해서 아이들을 가르치지요. 첫 번째는 학생 사랑하고, 두 번째는 학문을 사랑하고, 마지막 세 번째는 직장. 내 직장, 이 직장이 천직이다. 직장을 사랑하는 그러한 선생님. 이 세 가지를 고루 갖추고 세 가지를 위하여 노력하는 선생님이 바람직한 선생님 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서천여고 학생들에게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만 해주세요.
오, 우리 서천여고 학생들은 진선미가 있잖아요. 교훈 진선미. 바르게 알고 참되게 살며 아름답게 자라자. 진선미를 언제까지 실천해요? 영원히. 영원히 진선미를 실천할 때 정말로 서해안의 명문여고답게 대한민국의 지도자, 대한민국의 여성 지도자답게 아주 훌륭한 CEO가, 여성 CEO가 탄생될 것이라고 교장 선생님은 확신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경애 교장 선생님을 모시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교장 선생님 좋은 말씀, 솔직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서천여고 SGBS 이렇게 아주 나날이 발전해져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KBS, MBC 앵커보다 더 잘하고 앞으로 우리 SGBS 우리 학생들이 대한민국의 정말로 그 방송계를 주름잡을 것 같은 그러한 아주 확실한 예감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SGBS 영상방송 프로그램 만나보고 싶었습니다의 김경애 교장선생님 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